오늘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확실한 최저가 할인 혜택 정말 어디서도 볼 수가 없어요. 그냥 3년 동안 콜라겐 팩은 메디앤서만 썼을 정도로 다른 콜라겐 팩 그게 뭔데? 이게 쿨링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피부 진정까지 효과를 볼 수 있는 콜라겐 팩이라고 생각해요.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1년 만에 돌아왔어요. 바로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연례 행사라고 할 만큼 메디앤서 마켓은 저도 정말 많이 기다리거든요. 왜냐? 저도 쟁여야 되거든요. 오늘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 3차 마켓 외에는 이렇게 확실한 최저가 할인 혜택 정말 어디서도 볼 수가 없어요. 솔직히 3차 마켓까지 온 거 이거는 다 보라돌이들이 사랑해준 덕분이잖아요. 보답하는 의미로 정말 역대급 할인 혜택 이벤트 싹 준비했고요. 새해 설날 선물처럼 정말 남는 거 없이 브랜드 탈탈탈 털어서 싹 다 가지고 왔습니다. 그냥 3년 동안 콜라겐 팩은 메디앤서만 썼을 정도로 다른 콜라겐 팩 그게 뭔데 하고 외길 인생을 고집했던 나. 아마 제가 그동안 구매한 것만 몇백만 원이 넘고요. 쓴 것만 수백 장이 넘을 거예요. 거의 500장 가까이 됐을 수도 있어요. 솔직히 콜라겐 팩들이 너무 많아져서 한 번쯤 한눈 팔 법한데 왜 나는 메디앤서만 쓰게 되는가 엄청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정답이 그냥 바로 나오더라고. 일단 첫 번째는 차원이 다른 수분 유지력이에요. 콜라겐 팩은 기본 한두 시간 이상 계속 붙이고 있어야 되는 팩이잖아요. 근데 이 수분 유지력이 부족하면 금방 메마르거나 건조한 느낌이 들 때가 많더라고요. 근데 메디앤서는 제형과 시트 자체가 수분을 머금고 있는 힘이 확실히 다른 것들과 달라요. 궁금해서 다른 제품을 썼다가도 결국에는 다시 메디앤서를 쓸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기본에 충실하다. 각 제품별로 다 똑같은 제형에 성분만 다른 게 아니라 각 성분에 맞춰서 콜라겐 시트지의 재질감이 한 끗 차이로 다 달라요. 예를 들면 포어는 쿨링과 모공 케어가 중점이기 때문에 이 제형 시트지 자체가 살짝 단단하면서 묵직해요. 그래서 흡수되면서 피부를 딱 타이트하게 잡아주고, 비타는 보습과 brightening 관리에 중점이 되어 있다 보니까 더 오래 붙여줘야 되거든요. 리뉴얼 되면서 12시간 수면 안정 테스트까지 완료가 된 제품이기 때문에 더 오래 붙여도 답답함 없이 시트지 자체가 살짝 한 끗 차이로 다릅니다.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별거 아닌 게 아니다. 그래서 3년째 쭉 메디앤서만 사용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누적 판매량이 3천만 장이 넘기 때문에 그동안 축적된 빅데이터와 노하우를 가진 콜라겐 팩의 명가는 달라도 다르다. 그럼 이쯤에서 그래서 언니 마켓 언제까지 하는데요? 바로 <laughs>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 영상이 올라간 뒤 1시간 뒤죠. 2025년 1월 13일 월요일 저녁 9시부터 1월 16일 목요일 자정 전까지 밀리언즈 셀렉트샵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링크에 한 번 더 올려놓을게요. 여러분들 구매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3차 마켓에서는 당연히 리뉴얼 전 제품 아니고 더 업그레이드되고 더 좋아진 리뉴얼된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뭐 보라돌이들은 지겹고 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총정리 느낌으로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업그레이드된 포어와 비타의 공통점, 이 재질과 시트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이전 메디앤서 팩보다 리뉴얼되면서 밀착력은 좋아지고 100달톤 나노 분자 콜라겐으로 업그레이드되면서 깊고 빠른 흡수력, 밀착력이 업그레이드 됐어요. 리뉴얼된 팩의 제형, 재질을 보시면 이전보다 좀 더 후들후들하게 바뀌었어요. 좀 더 밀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보습 성분을 추가했기 때문에 촉촉하고 후들후들하게 바뀌었다고 해요. 이전 제품보다 무게가 더 줄어들고 아낀 거 아니냐, 저도 궁금해서 브랜드에 여쭤봤었는데 리뉴얼 전, 리뉴얼 후 화장품 지지체를 뭉쳐놓은 이 팩의 무게는 동일한 점, 이렇게 확인했습니다. 이러니 제가 신뢰를 안 할 수 있냐고요. 저 진짜 마켓할 때 엄청 깐깐하게 보거든요. 이렇게 깐깐하게 봐야지만 보라돌이들한테 당당하게 제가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정말 많은 콜라겐 팩 다 사용해봤는데 정교함에서 차이가 나더라고요. 솔직히 리뉴얼 전 제품도 콜라겐 500달톤으로 충분히 좋았는데 지금은 메디앤서만의 TDS 특허 기술을 더해 콜라겐을 무려 100달톤으로 더 자잘하게 쪼개서 흡수가 잘 되게 도와주는 성분을 이용했다고 해요. 100달톤까지 쪼개져 있는 콜라겐 팩 정말 보기 힘들 겁니다. 메디앤서가 현재 시점에서는 정말 유일해요. 심지어 보라돌이들 매년 고물가 시대여서 물가가 조금 조금씩 더 오르잖아요. 근데 500달톤 콜라겐보다 이 100달톤 나노 콜라겐이 원가, 원료가 훨씬 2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2배 이상 차이 나는 고가 원료를 사용했는데 소비자가는 그대로다? 이거 솔직히 쉽지 않잖아요. 근데 그걸 메디앤서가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이 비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메디앤서 비타 콜라겐 나노샷 마스크팩이에요. 일단 이 비타는 업그레이드 되면서 시트가 훨씬 쫀쫀하고 촉촉하고 후들후들하게 바뀌었는데요. 탱글탱글하고 얇게 쫙 달라붙는 콜라겐 시트로 보습감이 정말 훨씬 좋아졌어요. 사용할 때는 하단부터 붙이는 걸 추천드리고 하단 붙이고 눈 수제비를 눈 밑이나 콧볼, 입가 등 각자 비어있는 부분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상단을 덮어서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팩 붙인 직후에서 점점 시간이 지나면 투명하게 시트가 바뀌어요. 투명해지면 떼어내주시면 되고요. 시트지가 투명하게 바뀌는 시간은 피부 타입이나 피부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떼어내면 안색이 화사하게 즉각적으로 피부 빛깔이 정말 예쁘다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리뉴얼되고 저는 비타에 다시 빠져서 정말 요즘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저는 원래 콜라겐 팩을 아무리 좋아해도 여러분 붙이고 자세요 이런 말을 진짜 안 했거든요. 이미 다 흡수된 콜라겐 팩을 더 오래 붙이면 오히려 건조한 느낌이 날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비타만큼은 12시간 안정성 테스트를 받았기 때문에 수면 팩으로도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이번에 비타가 리뉴얼되면서 가장 오래 붙여놔도 피부가 메마르고 건조한 느낌이 전혀 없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저의 입문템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포어입니다.
제가 one pick으로 좋아했던 제품이기도 하고 메디앤서를 입문하게 만들어준 주인공이잖아요. 쿨링과 모공을 너무 잘 잡아줘서 여름엔 쿨링용으로도 쓰고 겨울엔 붉은 볼 케어용으로 썼을 때에도 너무 만족감이 좋았던 제품. 하지만 업그레이드 되면서 더 좋아졌다. 일단 바뀐 제형이지만 비타보다는 조금 단단하고 묵직한 제형이에요. 모공을 탄탄하게 조여줄 수 있도록 단단한 베이스 제형이고요. 사용할 땐 동일하게 하단 붙여주시고 자투리로 눈밑이나 콧볼, 입가 등 각자 비어있는 부분에 붙인 뒤 상단을 덮어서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포어는 쿨링과 모공 케어에 집중되어 있는 제품이라 확실히 은은한 붉은기와 피부결이 부드럽게 정돈되도록 만들어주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 제품은 모공 케어를 목적으로 사용했거든요. 근데 이게 쿨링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피부 진정까지 효과를 볼 수 있는 콜라겐 팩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메디앤서 하면 이 포어 콜라겐 팩 절대 빼놓을 수가 없어요. 대신 포어는 모공 케어의 목적이 있는 제품이니까 너무 오래 붙이는 것보다는 최대 3, 4시간 이내로만 사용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2시간 이내로 붙였을 때가 가장 만족감이 좋았어요. 자, 그러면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 보라돌이들이 가장 궁금해하셨을 마켓 구성 갑니다. 과연 할인율을 얼마나 가져왔을지 일단 기본 반값 이상이니까 기대하세요. 먼저 첫 번째는 두 박스 구성입니다. 비타 두 박스 구매 시 포어 한 매 증정되고요. 정가 60,000원에서 57% 할인된 25,650원, 그리고 포어 두 박스 구매 시 비타 한 매 증정되고 똑같이 57% 할인된 25,650원입니다. 다음은 4박스 구성이에요. 비타 4박스 구매 시 포어 2매 비타 1매가 증정이 되고 정가 120,000원에서 58% 할인된 50,300원, 포어 역시 4박스 구매 시 비타 2매, 포어 1매가 증정이 되며 58% 할인된 50,300원입니다. 마지막으로 6박스 구성이에요. 비타 6박스 구매 시 포어 1박스와 포어 2매가 증정이 되고 정가 180,000원에서 58% 할인된 74,600원, 포어 6박스 구매 시 비타 1박스, 비타 2매 증정되며 정가 180,000원에서 74,600원으로 똑같이 할인이 됩니다. 진짜 여러분 할인율 보시면 저 작정하고 준비한 거 딱 보이시죠? 제가 아마 그동안 메디앤서 마켓 준비했던 것 중에서 가장 할인율이 좋고 여러분들이 봐왔던 할인율 중에서 제일 좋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은 보라 마켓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이벤트 혜택 갑니다. 이번에도 정말 빵빵하게 준비했고 160만 원 이상의 이벤트 그냥 다 쏠게요. 먼저 브랜드에서 지원해주신 이벤트입니다. 첫째, 랜덤 증정 이벤트예요. 구매만 하면 랜덤으로 50명 선정하여 비타 포어 각 한 박스씩 총 2박스를 더 드리고요. 두 번째, 10만 원 이상 구매 이벤트입니다. 10만 원 이상 구매 시 비타 콜라겐 넥 마스크 한 박스를 증정해드리고요. 셋째, 한 세트 더 이벤트예요.
매일 5명씩 추첨을 통해 구매한 옵션의 한 세트를 추가 증정하는 이벤트예요. 구매 옵션이 많을 경우 판매가가 높은 옵션으로 한 세트 더 증정을 해드리는데, 예를 들면 비타 2박스, 포어 4박스 구매 시 포어 4박스를 한 세트 더 증정해드린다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저의 또 사비 이벤트 여러분 갈게요. 제가 또 우리 보라돌이들이 항상 마켓 좋아해주시는 만큼 제 사비를 여러분들한테 크게 크게 빵빵 쏘잖아요. 이번에도 아주 크게 준비했어요. 먼저 첫 번째, 1, 2년치 그냥 쟁이실 분들 구매왕 도전하세요. 구매왕 1등, 2등 모두 프라다 사피아노 명품 지갑을 선물해드릴 예정입니다. 가장 많이 구매하신 두 분을 뽑아서 선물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인스타그램 구매 인증 이벤트입니다. 참여 방법은 구매 후 인보라 인스타그램 팔로우한 뒤 구매 인증 피드 참여, 여기에 참여를 완료해주시면 되고요. 댓글로 참여 완료 주문번호를 같이 써주시면 자동 참여가 됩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주문번호를 통해 주소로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경품은 신세계백화점 상품권 5만원권 5명, 올리브영 상품권 3만원권 10명, 이렇게 총 15명에게 전달되고요. 경품은 랜덤으로 증정되고 백화점 상품권의 경우 온라인 발급이 어려울 경우 타 백화점 상품권으로 대체될 수 있어요. 이벤트 발표 일자는 1월 31일 저녁 6시 마켓 공지 영상 고정 댓글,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 구매 인증 피드에 공지될 예정입니다. 모든 이벤트는 여러분 당첨 후에 혹시 취소나 환불을 하시게 되면 자동 취소가 되고요. 그러니 이 부분 꼭 확인해주세요. 자, 그리고 다음은 제품별 유통기한 갈게요. 포어 비타, 비타 넥 마스크 사용 기간이에요. 캡처하시고 여러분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배송 안내 드릴게요. 옵션별로 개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발송 이슈를 최대한 막기 위해서 나눠서 발송이 될 건데요. 같은 구성을 여러 개 구매하신 분들은 합배송이 되고, 여러 가지 구성을 같이 구매하신 분들은 분리돼서 배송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구성 1과 구성 3을 구매하게 되면 합배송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구매 금액대별 이벤트 증정품도 별도 발송이 되기 때문에 총 3회 택배가 나눠서 발송이 되고요. 하지만 구성 1을 2세트 구매 시 합배송이 가능하고 구매 금액대별 이벤트만 별도 발송이 됩니다. 그래서 총 2회 발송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음은 결제 수단입니다. 결제 수단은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신용카드, 실시간 계좌이체, 가상계좌, 휴대폰 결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결제 수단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켓 공지 영상을 최대한 자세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자, 그럼 잠시 후 저녁 9시부터 구매가 가능하니까 우리 보라돌이들 3차 마켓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저도 마지막까지 이슈 없도록 대기하면서 준비하고 있을게요. 항상 이렇게 애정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며칠 뒤에 봐요. 안녕.